KKMD 팔백육십오 화 중국 반응. 중국 견제 위해 K nine 썬더 스무 문 구매한 베트남. 다음은 KF-21 보라매? 동남아 무장시키는 K방산 진짜 거슬리네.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재선되면서 세계 안보 상황은 날마다 출렁거리며 급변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안보와 질서 지킴이를 자처하던 미국은 온데간데없고 Make America Great Again, 마가를 외치며 고립주의, 보호무역주의적 정책을 연일 양산해내는 미국을 보며 많은 나라들이 불안감을 느끼고 있죠. 그렇다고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국제사회의 문제아가 된 러시아나 미국과 경쟁하고 있는 중국과 가깝게 지내는 것도 정치적, 경제적 리스크가 따릅니다. 미국도 러시아도 중국도 아닌 제삼의 대안이 자연스레 떠오를 수밖에 없는 배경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명목 지디피가 약 삼 점 팔조 달러, 한화 오경 원 이상에 달하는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아세안은 인구 약 칠억 명으로 세계 삼 위의 인구 대국일 뿐만 아니라 세계 오 위에 달하는 경제 규모를 지니고 있습니다. 인구 증가 및 생활 수준 향상에 따른 중산층 확대와 도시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 수요의 바다라고 불리고 있죠. 또한 니켈, 주석, 희토류, 보크사이트 등 사 대 핵심 자원 공급 허브가 아세안 지역에 집중되어 있다는 사실도 빼놓을 수 없고요. 더욱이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아세안 열 개 나라들 중 베트남, 라오스, 미얀마 세 나라가 중국과 접경하고 있으며 아세안 대부분이 남중국해 영유권을 두고 중국과 첨예한 대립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자면 정치, 경제, 군사적 측면에서 아세안과 대한민국은 전략적 동반자가 되어야 할 필요 충분 조건을 모두 갖추고 있다는 뜻입니다. 며칠 전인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일 홍콩에 기반을 두고 있는 중국계 영문 매체 아시아타임즈는 South Korea muscling into Southeast Asia's Open Arms Market, 활짝 열린 동남아 무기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출하고 있는 대한민국이라는 기사를 싣고 경계심을 가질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생산하고 있는 케이 나인 썬더 자주포 스무 문을 베트남에 수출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는 계약이 확정되었다며 겨우 자주포 스무 문 가지고 뭘 해? 라는 비아냥의 시선이 아니라 이제 시작일 뿐이라는 심층 분석을 내놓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아시아타임즈는 이번 베트남 케이 나인 수출이 현재 개발이 진행 중인 한국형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십일 보라매나 에프에이 오십 블록 이십 수출로 이어질 개연성이 충분하다고 분석하고 있는데요. 일단 아시아타임즈 기사를 번역해 함께 살펴보고 이야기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타임즈 기사 원문은 노란색 글자로 제 개인적인 의견이나 역주는 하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대한민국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이억 오천만 달러, 한화 삼천이백억 원 규모로 케이 나인 썬더 자주포 스무 문을 베트남에 수출하기로 합의했다고 지난 팔월 중순 여러 언론이 보도했다. 계약이 성사될 가능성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처음 등장했는데 당시 판반장 베트남 국방부 장관이 서울을 방문하여 케이 나인 자주포와 다른 한국산 무기들의 시연을 직접 참관한 바 있었다. 대한민국의 방산 수출 역량은 폴란드와 역사적 계약을 체결하고 여러 시장에서 방산 제품을 지속적으로 판매하는 데 성공하면서 이미 입증되었지만 이번에 베트남과 체결한 케이 나인 수출 계약은 동남아시아에서 이루어진 최초의 계약으로서 케이 나인 썬더가 새로운 지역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했다는 사실을 의미한다. 이번 계약은 정권을 초월하여 이어지는 대한민국 경제성장과 국가발전의 핵심 원리로 K방산을 자리매김시키는 계기가 되는 동시에 향후 의미 있는 후속 발전 가능성도 내포하고 있다. 방산 강국 대한민국. 이전 윤석열 행정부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대한민국을 세계 사 대 방산 수출국으로 끌어올리겠다는 목표 아래 군수산업을 확장하고 발전시키는 데 상당한 자원을 투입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삼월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시프리가 배포한 보고서에 따르면 대한민국은 세계 주요 무기 수출국 순위에서 십 위에 머물렀으며 수출 비중 또한 사 위인 중국의 삼십칠 점 이 퍼센트에 불과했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천이십이 년 이후 대한민국의 방산 수출액이 해마다 감소했다고 지적했는데 이는 중동 국가들과의 거래 지연과 금융 불확실성 때문으로 추정된다. 여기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계엄령 선포 및 철회 사태와 그에 따른 정치적 혼란이 겹쳐 상황은 더욱 악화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롭게 취임한 이재명 대통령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삼일 발표한 새로운 오 개년 개발 계획에서 방산 수출을 주요 전략으로 유지하겠다고 발표했으며 그 다음 날 베트남과의 케이 나인 계약이 공식 발표되었다. 이천이십삼 년 판반장 국방장관의 방한 이후 베트남 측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케이 나인 도입에 대한 공식적인 관심을 표명했고, 같은 해 십일월에는 베트남 육군 인력들이 대한민국에서 실시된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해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 투 주력 전차 같은 한국산 장비에 대한 운용 이해도를 높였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열린 유사한 훈련 프로그램에도 베트남 인민군 장병들이 참가해 K방산에 대한 베트남 정부의 관심을 재차 확인시켜준 동시에 기존에 운용하고 있던 소련제 및 구형 미국제 포병 장비를 한국산으로 대체할 의지가 있음을 보여주었다. 현재 베트남 육군이 운용하고 있는 장비들은 대부분 한국 전쟁 시기의 엠 백일 곡사포와 베트남 전쟁 시대의 디 이십 곡사포처럼 과거 전쟁에서 획득된 구형 자산들로 현대적 포병 자산들보다 상대적으로 무겁고 운용에 많은 인력이 필요하며 기동성마저 크게 떨어진다. 그 결과 현재 베트남 포병 시스템들은 중국처럼 드론을 이용해 신속한 공격을 펼치는 적들에게 매우 취약한 상태다. 베트남 인민군은 이미 이천십오 년부터 포병 전력을 현대화하려는 관심을 보여왔는데, 이는 지상전에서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군사기술의 향상이 필수라는 현실을 인식한 결과였다. 더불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오랫동안 의존해온 러시아제 무기를 버리고 대체제를 찾아야만 하는 상황을 불러왔다. 이번 대한민국 베트남 간 케이 나인 수출 계약의 특이한 부분은 정부 대 정부 지투지 방식으로 진행됐다는 점이다. 이는 과거 대한민국이 체결했던 방산 수출 계약의 대부분이 국내 방산업체와 수입국 간의 직접 계약 형태였던 것과는 명백히 다른 모델이다. 이러한 계약 방식은 베트남과의 양자 협력 관계를 확대하려는 대한민국 정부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을 반영하는 것으로, 실제 이천이십오 년 팔월 또람 베트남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국빈 방문했을 때 양국은 이천삼십 년까지 교역 규모를 천오백억 달러, 현재 환율로 한화 이백조 규모로 확대하기로 합의했다. 더구나 케이 나인 썬더를 단지 스무 문만 구매하는 이번 계약은 베트남 인민군의 의도를 고스란히 드러낸다. 인접국가 중국, 캄보디아, 라오스와 긴 국경을 맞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중국과 남중국해 영유권을 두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상황에서 스무 문이라는 숫자는 전술적으로 거의 의미가 없기 때문이다.
이러한 작전 현실을 감안하면 이번 케이 나인 스무 문 계약은 이천십오 년 베트남 인민군이 프랑스제 세자르 차륜형 자주포 백팔 문 도입을 검토한 사례처럼 시범적 구매로 이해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다. 이번 케이 나인 썬더 스무 문 구매 계약을 바라보는 두 가지 관점이 있다. 첫 번째 관점은 대한민국, 베트남 양측 모두에게 있어 이번 계약의 목적은 장비를 테스트하고 병력을 훈련시키는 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입 숫자를 최대한 늘리려는 의도가 보인다는 것이고, 두 번째 관점은 이번 케이 나인 도입 계약이 만족스러운 결과를 창출하는 경우 추가 계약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다. 여전히 전장을 지배하고 있는 포병 시스템. 현재 진행 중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현대전에서 포병이 대체 불가능한 존재임을 명확하게 보여준다. 드론과 정밀 유도 무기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규모 포격은 여전히 전장의 승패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지속적인 포격이 적의 진지를 약화시키고 기동 공간을 통제하며 물리적, 심리적 압박을 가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즉, 지상전의 전투 속도를 결정짓는 요소는 여전히 포병인 것이다. 따라서 북한처럼 예측 불가능한 적을 상대해야 하는 대한민국에게 포병은 국가방위의 중추를 이루고 있으며, 마찬가지 이유로 중국, 라오스, 캄보디아와 긴 국경선을 맞대고 있고 남중국해라는 불안 요소와 인접한 해안을 가진 베트남도 대한민국과 유사한 상황에 놓여 있다. 케이 나인 자주포는 이러한 작전적 요구를 완벽하게 충족하는 무기체계로 높은 비용 효율성에 더해 화력, 기동성, 방어력이라는 삼박자가 균형을 갖춘 검증된 전투자산이다. 사거리 사십 킬로미터 이상, 신속한 사격 후 이탈, shoot and scoot 능력, 자동화된 사격 통제 시스템을 갖춘 케이 나인 썬더는 베트남 육군이 운용하고 있던 기존 소련 및 미국의 노후 포병 시스템에 비해 명확한 전장 우위를 제공한다. 프랑스의 세자르나 스웨덴의 아처 같은 차륜형 자주포와 비교해봐도 궤도형 플랫폼인 케이 나인은 훨씬 더 뛰어난 지형 대응력을 제공하며 단단한 장갑으로 쌓여있는 차체는 반격 포격 및 드론 공격에 대한 생존성을 높여준다. 또한 케이 나인 도입은 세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는 포탄인 백오십오 밀리미터 구경을 베트남 포병 표준탄으로 사용하는 첫걸음이 될 것이라는 점에서 더욱 중요하다.
기존 베트남 인민군 포병 시스템이 백오 밀리미터, 백이십이 밀리미터, 백오십이 밀리미터, 백오십오 밀리미터 등 여러 규격을 혼용하고 있었다는 사실에 비추어 본다면 이번 변화는 군수물류 시스템을 간소화시키고 여러 공급업체로부터 장기적으로 포탄을 조달할 수 있는 효과를 가져올 것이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포탄 부족이 무엇보다 중요한 사안으로 떠오른 시대에서 이러한 포탄 표준화는 베트남 인민군에 보다 지속가능하고 탄력적인 포탄 공급망을 제공하게 된다. 따라서 케이 나인 썬더는 단순한 포병 플랫폼이 아닌 광범위한 베트남 지상전 교리를 현대화하고 군수 보급망의 안정성을 보장하는 촉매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인다. 새로운 역사의 시작. 베트남의 케이 나인 도입 결정은 전술적 의미를 넘어 대한민국의 방산 수출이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다. 지금까지 동남아시아를 대상으로 한 대한민국의 방산 장비 판매는 비교적 제한적이었으며 주로 러시아 업체나 서방 업체들이 지역 시장을 장악해왔다. 케이 나인 판매는 대한민국 포병 체계가 동남아에 본격적으로 진입한 첫 번째 사례로 K방산이 기술적으로 신뢰할 만하고 정치적으로도 실현 가능한 선택지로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러한 현상은 대한민국과 동남아 국가들 간에 형성된 높은 수준의 정치적 신뢰 덕분에 가속화될 수 있으며 한류로 대표되는 대한민국의 소프트 파워가 방산, 군사협정 같은 민감한 분야의 협정 체결에서 윤활유 역할을 할 수도 있다. 또 한 가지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이번 한국-베트남 군사관계 진전이 아세안 국가들이 군 현대화 전략을 재검토하는 시점에 이루어졌다는 것이다. 구소련 장비에 대한 의존은 부품 공급 문제와 정치적 줄서기 문제 모두에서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특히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미국과 그 동맹국들이 주축이 된 국제사회에서 러시아의 고립이 심화되면서 이런 문제들이 더욱 크게 부각되고 있다. 태국, 인도네시아, 필리핀 같은 국가들은 이제 러시아나 미국이 아닌 다른 대체 공급자를 모색하고 있다. 품질 좋은 무기를 정해진 기한 내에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공급하며 신뢰를 쌓아온 대한민국은 훈련 및 산업협력 패키지 역시 관대하게 제공해왔다는 점에서 비싼 서방 무기와 정치적으로 민감한 중국 무기 사이에 존재하는 매력적인 절충 옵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베트남 사례는 또한 연쇄적 파급 수요를 유발할 수도 있다. 케이 나인 썬더가 베트남 인민군 체계에 성공적으로 통합되고 동남아 특유의 열대 기후에서도 한국산 무기들이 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이 입증되는 경우 인접한 동남아 국가들이 케이 나인 자주포 도입을 추진하도록 자극할 수 있기 때문이다.
특히 동남아시아 국가들 대부분이 지금까지 제대로 다뤄보지 못했던 미지의 영역이 포병이라는 점에서 이번 대한민국 베트남 케이 나인 도입 계약이 지니는 파급력은 상당할 것으로 예상된다. 케이 나인 썬더를 넘어 한국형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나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 같은 한국형 공군 플랫폼 역시 동남아에서 크게 주목받을 수 있다. 지금까지 논의한 내용들을 종합해보면 대한민국은 공군, 해군, 육군 분야를 가리지 않고 아세안 국가들의 장기적 국방 현대화 계획에 점점 깊숙이 개입하고 있는 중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전략적인 관점에서 대한민국의 야심은 단순한 일회성 무기 판매 그 이상을 넘보고 있다. 특정 지역에 충분한 규모의 방산 수출이 달성되면 해당 지역을 담당하는 유지 보수 및 정비, 엠알오 허브 구축이 뒤따를 수 있으며, 이를 통해 한국산 무기를 도입한 파트너 국가들은 해당 무기에 대한 수명 주기 비용을 낮출 수 있고, 대한민국은 국내 방위산업과 동남아 파트너 국가들과의 결속력을 강화시킬 수 있게 된다. 이러한 행보는 최근 대한민국 아세안 관계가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로 격상된 것과도 맥을 같이 한다. 따라서 베트남과 체결한 케이 나인 수출 계약은 단순한 상업 거래가 아니라 쉴 새 없이 변화하는 안보 환경 속에서 대한민국이 동남아의 지속 가능한 안보 파트너로 굳건하게 자리매김하기 위한 디딤돌이라고 할 수 있다. 지금까지 홍콩에 기반을 두고 있는 중국계 영문 매체 아시아타임즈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일에 게재한 기사를 번역해 보았습니다. 중국계 매체 아시아타임즈는 지금까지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아세안이 포병 시스템에 대해 제대로 알지 못했고 별다른 관심도 없었지만 베트남이 한국산 명품 자주포 케이 나인 썬더를 도입함으로써 포병 시스템의 역할과 위력에 눈뜨게 될 것을 걱정하고 있는 눈치입니다. 프랑스가 만든 차륜형 자주포 세자르 백팔 문 도입을 고려했었다는 사실에서도 알 수 있지만 베트남이 케이 나인 자주포를 자국 지상군 체계에 원활하게 통합시키게 된다면 추가로 백 문 정도 더 주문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베트남이 강력한 포병 전력을 갖추게 된다면 이에 자극받은 인접 국가들도 케이 나인 썬더를 도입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아시아타임즈는 지적하고 있죠. 문제는 이렇게 아세안 국가들의 포병 전력이 향상되면 향상될수록 이들과 접경하고 있는 동시에 남중국해에서 영유권을 두고 갈등을 빚고 있는 중국의 고민도 함께 깊어진다는 데 있습니다.
이집트가 K nine 썬더를 해안포로도 운용하기 위해 도입했다는 사실은 이미 너무나도 유명하죠. 로켓 보조탄을 사용하는 경우 오십 킬로미터 밖에 있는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어 사거리가 이십 킬로미터 내외인 백이십칠 밀리미터 함포보다 더 먼 거리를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남중국해에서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중국의 전략에 큰 차질을 빚을 수 있는 능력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케이 삼십구 천무 발사대를 수상 전투함에서도 운용할 수 있도록 개량한 다연장 로켓 발사대를 폴란드 방산전시회 엠에스피오 이천이십오에서 선보였는데요. 이 발사대는 최대 사거리 백육십 킬로미터의 씨티엠엠알 대함 탄도미사일 에이에스비엠을 탑재할 수 있으며 케이 삼십구 천무에서 운용할 수 있는 다른 미사일도 탑재 가능합니다. 상세한 내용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마덱스 이천이십오에서 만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관계자는 동남아 국가들이 해당 시스템에 지대한 관심을 표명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사거리 백육십 킬로미터의 해상 발사형 케이 삼십구 천무 발사대와 사거리 오십 킬로미터의 K nine 썬더 해안포 조합이 완성되면 남중국해에서 아세안의 반접근 지역 거부 에이 투 에이디 능력은 상당한 수준에 도달하게 된다는 점에서 중국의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스크램젯을 사용하여 마하 오 이상의 속도로 날아가는 극초음속 대함미사일까지 탑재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까지 추가된다면 생각만 해도 짜릿하지 않습니까? 이에 대한 시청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오늘 케이케이엠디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되었던 내용들은 KKMD 공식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케이케이엠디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케이케이엠디는 여러분들께서 챙겨봐 주시는 광고 수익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만 영상 제작을 직접 지원하고 싶다면 농협 구사팔일이 일육칠공일오로 후원해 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KKMD.